내가 살면서 월세도 받을 수 있는 곳을 찾으시나요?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여러분, 내가 살면서 세도 받고 그랬으면 좋겠네, 이런 분들 많으시죠? 실거주와 투자 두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부동산이 있죠. 바로 상가주택입니다. 상가주택이 뭐죠? 상가주택은 주로 일반 주거지역에 지어지기 때문에 층수는 사 층 이하, 이름 그대로 일 층에는 상가, 상층부에는 주거를 할 수 있는 상가와 주택이 혼재한 건물을 말하는 거죠. 이주자 택지와는 다른 개념인데요. 이주자 택지는 뭐냐 하면 택지개발지구로 지정이 되면 개발이 시작이 되는데 그 해당 지역에 거주하신 분들을 이주시키고 대신 내어주는 땅을 이주자 택지라고 합니다. 본인들이 살던 집, 터전이 없어지게 되니 한마디로 원주민에게 딱지를 주는 거죠. 원주민들은 딱지를 가지고 있다가 택지지구에 토지이용계획상 필지가 나오면 추첨을 통해서 해당 필지 지번을 부여받게 되는 거예요. 딱지도 사고 팔 수 있나요? 사고 팔 수 있습니다. 물론 택지마다 등기 후 전매가 가능한 곳도 있고요. 등기 전 전매가 되는 곳도 있습니다. 이주자 택지, 점포 겸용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일반적으로 신도시라고 불리우는 택지개발지구에서는 토지 분양을 엘에이치 분양 공고에서 공고를 합니다. 청약센터를 들어가시면 토지 분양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지역마다 공고가 나와 있는데요. 아, 실수요자 일반인들이 신청이 가능한 곳도 있고 또 원주민 중에서도 공급 대상자로 선정된 분만 신청이 가능한 곳도 있고 모집 공고를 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주민이 아니라서 청약 신청도 안 되고 늦게라도 토지를 사고 싶다라고 하면 당연히 프리미엄이 붙은 곳은 피를 주고 매입을 하셔야겠죠. 토지 사용 시기는 해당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알아두셔야 하고요. 요새는 엘에이치에서 실수요자, 즉 일반인이 청약할 수 있는 물량이 많지 않아서 거의 피를 주고 사야 되는 실정입니다. 저도 그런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엘에이치 토지 분양을 수시로 들어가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나중에 공고 마감되고 나서 아 진작 볼걸 이렇게 후회하지 마시고요. 또 좋은 토지 분양 소식이 나오면 저도 틈 날 때마다 바쁜 우리 미자분들을 위해서 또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토지를 샀으면 이제 건축을 해야겠죠. 택지개발지구 이주자 택지는 대략 평수가 적으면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제곱미터 정도 되니까요. 칠십 평에서 팔십 평대 정도 되고요. 코너 땅 같은 경우에는 구십 평대도 백 평 가까이도 간혹 나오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예를 들어서 땅이 칠십 평이면 건폐율 육십 퍼센트 적용해서 일 층의 바닥 면적은 사십이 평, 용적률은 지역마다 다른데요.
동탄은 용적률이 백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 평 땅이면 칠십 곱하기 백팔십 퍼센트에서 연면적 백이십육 평까지 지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까 일 층 면적이 사십이 평이니까요. 연면적 백이십육 평에서 사십이 평을 나누면 딱 삼 층까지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동탄은 점포주택 건축 층수가 삼 층 이내로 규정되어 있죠. 건축하려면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도 알아야겠죠. 요새 건축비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백오십만 원이었던 게 뭐 육백만 원 하다가요. 지금은 거의 뭐 팔백만 원 넘어가더라고요. 팔백오십만 원 정도. 그렇다면 대충 원가를 계산해 볼 수가 있겠죠. 토지 금액 육억대 분양한 걸 피를 이억 주고 사서 예를 들어 팔억이다 하면 아까 칠십 평짜리 땅에서 백이십육 평 연면적이 나왔죠. 그러면 백이십육 평 곱하기 건축비 팔백오십만 원 하면 건축비는 십억 칠천백만 원이 나오고요. 여기에 설계비 별도, 각종 공과금, 뭐 세금 내야 하고요. 추가로 들어가는 것까지 하면 지금 한 이십억 정도 예산을 잡으셔야 합니다. 예전에는 원가를 한 십오억 정도 잡았었는데 뭐 토지비도 오르고 건축비도 오르고 원가가 많이 높아졌네요. 삼 층짜리 상가주택을 짓는데 원가가 이십억, 일 층 상가에서 월 수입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가정하고요. 이 층 뭐 이백일 호는 전세 삼억, 이백이 호도 전세 삼억 정도, 삼 층은 주인 세대가 거주를 하고요. 또 아니면 이 층도 월세를 줄 수가 있죠. 월세를 예를 들어서 백만 원 정도다 라고 하면 월 수익은 총해서 오백만 원으로 늘어나겠죠. 이렇게 내가 주인 세대에 거주하면서 월세를 받는 구조, 은퇴하신 분들이나 빨리 월세 구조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비싼 아파트만 깔고 앉아있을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이십억 원가에서 이 층 전세 삼억씩 육억하고 일 층 상가 보증금 오천만 원 빼면 내가 들어가는 자금이 십삼억 오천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 예를 들은 거예요. 수도권에서 입지 좋은 아파트 십삼억 오천만 원짜리 깔고 앉아 있는 것보단 삼 층에 거주하면서 일 층 상가에서 월 삼백만 원씩 받는 거, 어떤 게 더 삶의 질이 높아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입지 좋은 곳은 원가 이십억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시세 차익이 난다는 것도 중요하죠. 이십억 들여서 이십오억에 팔면 시세 차익도 나고요. 그동안 월세 수익도 보고 이런 의미로 본다면 상가주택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동탄은 삼 층까지 건축을 못하지만 그에 비해서 세교 이 지구나 평택 고덕신도시 같은 타 지역은 사 층까지도 지을 수가 있어요. 사 층으로 하면 십삼억 오천만 원 필요 자금에서 보증금이 두 개가 더 빠지게 되죠. 전세 삼억씩을 잡는다고 하면 거기에서 육억이 또 빠집니다. 그렇다면 총 필요 자금은 칠억 오천만 원. 아, 칠억 오천만 원을 깔고 앉으면서 월세를 삼백만 원 버는 구조.
사 층이면 당연히 수익률이 더 올라가겠죠. 뭐 전세 시세나 월세 보증금, 물론 지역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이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세교 이 지구도 똑같이 계산을 해볼게요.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팔십 퍼센트, 동탄과 같지만 하지만 세교 이 지구는 층수는 사 층까지 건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연면적은 백이십육 평으로 똑같지만 사 층으로 짓기 때문에 내부 평수가 조금씩 작아지겠죠. 그래도 삼 층 두 세대를 세를 줄 수가 있고요. 추가로 또 사 층 최고층은 내가 쓰면 되니까요. 수익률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아까 동탄을 예를 들어서 동탄은 삼 층짜리 이 층 두 세대만 세를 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사 층짜리를 짓게 되면 이 층 두 세대, 삼 층에 두 세대에서 총 네 가구를 임대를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주자 택지, 점포주택 어느 지역을 골라야 좋은지 지역 선택을 잘 하셔야겠죠. 이왕이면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는 곳으로 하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점포주택 투자를 고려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상권은 어떤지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점포주택의 생명은 바로 상권입니다. 상권이 좋아야 일 층의 세가 잘 나가고요. 높은 가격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으면 수익률도 올라가고 수익률도 올라가면 당연히 매매 가격에도 영향을 주게 되니까요. 두 번째, 몇 층까지 건축이 가능한지도 따져보셔야 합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왕이면 삼 층보다는 사 층이 수익률이 더 좋으니까요. 세 번째, 주변에 아파트가 배후 세대로 둘러싸여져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상가주택만 있는 동네보다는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야 배후 세대도 늘어나고요. 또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 곳은 학군도 좋고 학군이 좋으면 상권도 좋고 유동인구도 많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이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가 있는 거겠죠. 오늘은 이주자 택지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서 이주자 택지 분양부터 건축, 매매까지 한 번에 알아봤는데요. 이십억? 너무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은 이십억 들여서 땅 사서 새로 짓고 머리 아프니 차라리 상가주택 매매 나온 걸 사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말도 맞습니다. 꼭 이십억 들여서 짓는 것보단 각자의 재정 사정에 맞춰서 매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각 지역마다 수익률 좋은 상가주택도 선택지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도 같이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익률 좋은 상가주택 찾는 분들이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는 보유하고 계신 상가주택이 있으신 분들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남겨주시면 접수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오피스텔만 늘 얘기하다가 오늘 또 이렇게 새로운 주제, 이주자 택지, 상가주택 얘기하니까 새롭고 좋네요. 시세 차익과 수익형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상가주택, 이런 것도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겠죠. 우리 미자분들께도 좋은 정보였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반가운 소식으로 만나 뵐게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